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6월 23일 목요일 크보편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뭐 6월 22일, 네, 뭐 제가 썸네일에다가도 써놓기는 했지만, 네, 6월 22일은 올킬을 했고, 6월 23일, 네, 오늘은 네, 우치가 네, 기다리고 있는 날입니다. 뭐 비가 올지 안 올지 뭐 요건 좀 이따가 일기예보도 같이 좀 알아볼 예정이고요. 지금 시간은 뭐 새벽입니다. 사실은 제가 그 국내 야구는 웬만하면은 매일매일 이렇게 밤에 녹음을 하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전날 밤에 만들죠. 네, 웬만하면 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사실은 화요일 날 6월 21일이죠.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잠이 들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뭐 저도 뭐 일을 하니까 뭐 출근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또 영상을 못 올렸는데, 사실은 월요일인가요? 화요일이구나. 네, 화요일 날 뭐 크보나 물보나 뭐 성적이 그렇게 좋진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력이 다 된 것 같아서 네, 대시보드 URL도 좀 바꾸고 뭐 이렇게 했었었는데, 또 뭐 나쁘지 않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리뷰를 잠깐 좀 해보면은요. 그래도 뭐 켈리가 저는 큰 점수 차이로 뭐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한화가 꾸역꾸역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와, SSG랑 두산은 좀 만나면 재밌어요. 두산은 뭐 키움을 만나도 재밌고, 두산 경기가 좀 재밌는 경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이게 5대5까지 끌고 갔다가 SSG가 막판에 요거를 또 뒤집어서 6대5로 승리는 했지만, 뭐 토니볼에서는 두산 프렌을 갔기 때문에 <laughs> 네, 요거는 뭐 맞았고요. 그리고 삼성 대 키움 뭐 요 부분도 뭐 손쉽게 승리를 했고, 뭐 이거는 뭐 초장에 NC 대 KT는 초장에 승패가 정해졌고, KT 대 롯데, KT 대 롯데는요. 근데 이의리가 정배를 받았었네요. 스파크맨이 나오는데, 그래도 뭐 5대 7로 7대 5로 롯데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그래서 요 경기들은 뭐 다 맞았고요. 그 전에 오늘 뭐 날씨를 좀 알아봐야 됩니다. 날씨를 알아봐야 되는데, 이게 전국적으로 좀 다 이렇게 비가 올 것 같고, 내일 경기가 펼쳐지는 데가 광주, 잠실, 인천, 대구, 수원이네요. 광주도 비가 오고, 서울도 비가 오고, <laughs> 수원도 비가 오고, 대구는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구는 살짝 뭐 경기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마지막 하나가 인천이었죠. 네, 네, 그쵸. 잠실, 인천, 대구, 수원, 광주. 네, 뭐 대구 경기는 뭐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요 상태에서의 일기예보 기준이고요. 자, 오늘은 네, 안우진, 원태인, 박신지, 폰트, 송명기, 데스파이네, 박세웅, 양현종, 장민재, 김윤식인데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경기는 요 두 경기입니다. 네, 대구 경기는 할 수도 있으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뭐 우치가 될지 할지 약간 좀 그런 대결 같아요. 예, 원태인은 이렇게 얼굴도 잘생기고, 예, 뭐 키도 크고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반장 뭐 요런 아이고, 예, 뭐 이 선수는 뭐 그냥 일진에 그냥 애들 괴롭히고 삥 뜯고 뭐 이런 그 캐릭터인 것 같은데, 예, 둘이서 이제 막 달리기 시합을 하는 거죠. 예, 체력장 때. 예, 누가 이길까? 또 이를 악물고 또 사내의 자존심을 걸고서 또 이렇게 한번 쫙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요런 느낌의 경기고, 여기는 또 토종 에이스들이 나옵니다. 박세웅과 양현종, 뭐 이 경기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오랜만에 영상을 또 만드니까 순위를 좀 보는데 순위는 별 차이 없습니다. 뭐 순위는 뭐 한화 꾸준한 꼴찌, 예, 그리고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롯데, 그리고 SSG와 키움, 1, 2, 3위권의 경쟁이 좀 확 줄었네요. 네, 이 부분 하나는 좀 변화된 포인트인 것 같고 나머지는 큰 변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경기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LG 대 한화 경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네, LG는요. LG는 뭐 최근 5경기 중에서 네, 4경기 승리를 거뒀고요. 한화는 뭐 지금 승리가 없습니다. 한화는 하주석 선수가 헬멧을 집어던지면서 경기도 다 같이 집어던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는 한화에 누가 오면은 이걸 개혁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지금 떠오르는 사람은 딱 김태형 감독님 한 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선수, 모든 감독들이 다 갔었었는데 무덤이었잖아요. 예. 근데 한화는 좀 뭔가 뭐 외국인 감독이 온다고 될 것도 아니고 국내에 그런 삼청교육대형 감독님이 온다고 뭐 될 것도 아니고 좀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LG 대 한화, 우리 LG 대 한화의 공수 경기력을 보면은요, LG는 타율이 2할 7푼 4리, 한화는 2할 2푼 6리고요. 안타는 9개. 점수를 또 LG가 많이 뽑는 건 아닌데 그래도 승리를 잘 챙겨갑니다. 어디서 차이가 나죠? 잔루도 LG가 많고 실책 자체가 한화가 실책이 경기당 1.6개네요. 뭐 이런 경기력이라면은 좀 승리하기가 좀 많이 어렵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 우리 김현식은 한화전에 3번 나왔는데 다 짧게 던졌습니다. 뭐 짧게 던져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우리 장민재 선수는 LG전에 짧게 던지긴 했지만 그래도 잘 던졌어요. 개인적으로 뭐 장민재 선수 상당히 제가 좋아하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 두 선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왔고, 오히려 스탯은 장민재 선수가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 김윤식은 최근 5경기 길게 던졌는데도 요 한 경기 키움 패배 하나 빼고는요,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 다 quality QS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자, 장민재 선수는 좀 기복이 있네요. 네, 기복이 있습니다. 1승 3패고요. 네, 뭐 6실점, 5실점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 최근 5경기는요, 장민재 선수는 패전한다 라고 나오고, WHIP는 사실 둘 다 불안합니다. 네, 둘 다 불안불안한데, 장민재 선수는 패전한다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럼 요 경기 딱 열어보면은, 여기 장민재 패배, 네, 요걸 빼먹었네요. 빠따는 LG가 승리한다고요. 뭐 최근 5경기는 장민재 패배한다. TBS 값은 6점 대 0.5점. 네, 뭐 이거는 뭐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LG 승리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LG 외인 타자는 어딨나요? 지금 LG 외인 타자는 뭐 저희 뭐 구해왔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차명석 단장님이 예, 뭐 미국 가서 구해왔다고 했는 것 같은데 못 봤어요. 네, 뭐 언제 오는지 저도 궁금하니까 혹시 뭐 아시는 분은 리플 한번 좀 달아주시고요. 뭐 저는 요 영상 끝나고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주 그냥 피 터지게 싸웠던 쓱과 두산, 폰트와 박신지 선수가 나옵니다. 네, 박신지 선수 제가 그 지난번 영상에서 처음 들어봤다고 했었던, 사실 제가 두린이 시절부터 두산 팬이었는데, 예, 박신지 선수 지난번 경기 분석 때 처음 들어봤다고 했는데 어떻게 잘 던졌나 이따가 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SG는요 최근 5경기 중에 3승 거뒀고요. 두산은 2승 거뒀습니다. 근데 둘 다 빠따는 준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네, 둘 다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점수는 5.6점, 5.8점, 안타나 9개씩 뽑아내고 있고요. 타율도 둘 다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선구안은 원래 두산은 선구안이 좋으니까요. 자, 그리고 폰트 선수는요, 두산전에 2승 2패인데, 요때 한 경기 언제죠? 2022년 5월 1일 경기, 이 한 경기 빼고는 두산전에 상당히 잘 던졌던 것 같아요. 잘 던졌던 것 같습니다. 뭐 제 생각에는요. 자, 그리고 박신지. 박신지가 SSG네 세 번이나 던졌는데 뭐 긴 이닝을 소화하진 않아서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WHIP는 상당히 높습니다. 자, 사실 요거는 박신지도 뭐 이런 WHIP면은 패배 사이드가 나와야 되는데, 문제는 이닝이 너무 짧고 투구수가 짧아서 네, 이거는 패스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저는 폰트가 잘 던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폰트한테 패배를 줬네요. 피안타 5.8개, 피홈런, 탈삼진, 사사구, 실점. 이거 패배할 경기력은 아닌 것 같은데 왜 패배를 줬는지. WHIP가 0.9인데도 조금 좀 의외입니다. 자, 그러면 폰트의 최근 5경기는 3승 1패 상당히 좋습니다. 폰트는 뭐 그냥 7이닝 8이닝 동안 뭐 1실점, 2실점으로 다 틀어막고 있고요. 네, 3승 1패로 상당히 분위기가 좋고, 자, 박신지 선수는 뭐 길게 던지진 않았는데, 이걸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뭐 그냥 오프너로 나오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자, 최근 5경기 선발 투수 피칭 케이스는요, 저기 누구죠? 폰트는 승리한다 라고 나옵니다. 폰트 상당히 잘 던지네요. 자, 그러면은 네, 이 경기 TBS 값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따는 둘 다 승리고요. 폰트가 상대 피칭에서는 조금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었고, 그렇다고 뭐 박신지가 잘 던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5경기 폰트는 승리 사이드. 그런데 뭐 이건 뭐 운명의 장난도 아니고 두산 사이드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두산 플러스 1.5 핸디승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대구 경기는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을 또 가져봅니다. 자, 삼성은요, 최근 5경기 중에 2승밖에 없고 키움한테 이미 losing 시리즈를 예약을 했고요. 자, 키움은 최근 5경기 3승입니다. 저기 LG한테 좀 뺨 맞았던 거 지금 삼성한테 다 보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팀별 공격력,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두 팀 다 빠따는 좀 시원찮은 것 같습니다. 삼성은 안타를 10개를 때렸는데도 점수가 3.8점밖에 안 나오고, 키움도 거의 뭐 10개 가까이 때렸는데 요거밖에 안 나옵니다. 잔루가 두 팀 다 상당히 좀 많고요. 홈런은 오히려 키움이 조금 더 좋고 타율은 또 삼성이 좋습니다. 자, 원태인 선수는요, 키움전에 나와서 1승 2패인데 원태인 선수는 뭐 키움한테 뭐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이거 이렇게 평탄해 보면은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안우진, 네, 우리 서클장, 네, 안우진은 네, 3승 2패입니다. 3승 2패인데 요때 한번 털린 거 빼고는요, 뭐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해보면은 원태인이나 안우진이나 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오는데 안우진의 기록이 훨씬 좋습니다. 자책점이나 ERA나 WHIP나 안우진 쪽 스탯이 훨씬 더 좋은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최근 5경기, 원태인은 최근 5경기 별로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3패가 있고요. 안우진은, 네, 안우진이 거의 지금 뭐 다승 1등 아닌가요? 네, 안우진은 3승 1패인데 요 한 경기 빼고는 나머지 다 잘 던졌습니다. 자, 그래서 네, 최근 선발 투수 경기력을 보면은요, 안우진은 승리한다 라고 나오고 안우진 쪽이 스탯이고 뭐고 다 좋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공수 경기력 다 no decision 나오고 최근 경기만 안우진 사이드. 자, 여기 6.5점 차이로 요거는 키움이 정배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건 키움 승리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KT는 데스파이네가 나오고요. 데스파이네가 이렇게 좀 이제 위력이 많이 떨어졌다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고 뭐 NC의 송명기가 데스파이네를 뭐 잡을 수 있냐? 뭐 그건 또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죠? 여기 있네요. 자, KT는요, 최근 5경기에서 3승을 거뒀고요. 그리고 어이구, NC도 최근 5경기 3승 거두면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NC도 뭐 좋은 경기력 이렇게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공수 경기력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NC가 승리한다라고 나오네요. 네, 안타나 점수를 조금 더 NC가 잘 뽑았고 KT가 모든 면에서 웬만한큼 다 괜찮은데 KT가 삼진을 또 많이 당했네요. 삼진을. 근데 또 이상하게 NC가 승리한다라고 나오네요. 두렵습니다. 근데 NC가 선구안은 지금 최근 5경기 상당히 좋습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 데스파이네는요, 이게 어딨죠? NC를 상대로 2승 1패고요. 뭐 잘 던졌습니다. 다 QS 안에 들어가는 수치고요. 송명기는 뭐 길게 던진 적은 두 번밖에 없지만 뭐 송명기도 상당히 잘 던졌네요. KT를 상대로는 송명기 선수도 상당히 좋은 기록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해보면 두 팀 선발 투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오는데 WHIP는 오히려 송명기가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데스파이네, 제가 데스파이네 최근에 좀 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승 4패입니다. 상당히 좀 위력이 떨어지고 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여기는 뭐 송명기도 최근 경기는 뭐 3패네요. 다 안 좋네요. 두 선발 투수 다 최근 5경기는 다 패배한다, 뭐 이렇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바로 패배한다라고 나오고, WHIP도 약간 좀 낙제점에 가깝고 자책점이라든지 전반적인 스탯들 보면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 경기는 핵바따전으로 가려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핵바따전을 이야기하기 전에 뭐 이 경기를 할지 안 할지, 이거부터 좀 불투명합니다. 자, NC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요. 뭐 5.5점 대 0점으로 분명히 뭐 KT가 정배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NC 플러스 1.5 프렌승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약간 제가 아마 어젠가 그저껜가 뭐 두 팀이 만나면 약간 퍼펙트 게임 같은 뭐 그런 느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간 좀 뭔가 좀 급수는 좀 떨어지지만, 보통 양현종한테 급수가 떨어진다고 얘기하기엔 좀 너무 미안하지만, 선동열과 <laughs> 약간 안경제비, 금태 안경제비 에이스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도 판입니다. 참고로 저는 선동열 세대입니다. 네. 자, 네, 제가 한동안 야구를 열심히 봤었을 때 선동열도 뛰었었고요. 장호연 선수도 뛰었었고, 그때 막 김상진 선수 뭐 이런 선수들 막 뛰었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라떼 얘기 좀 잠깐 했습니다. 자, 기아는요, 최근 5경기 중에 2승밖에 없고요. 롯데도 2승밖에 없습니다. 둘 다 뭐 별로 이렇게 최근 5경기는 시원찮은데 그나마 롯데의 빠따가 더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2할 8푼 6리고요. 기아 타율은 2할 6푼, 안타는 롯데가 하나 더 때려내고 있고 점수도 한 점 정도 더 많이 때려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아의 선구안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양현종 선수는 롯데전 상대로 2승 1패가 있고 잘 던졌습니다. 뭐 양현종 답습니다. 네, 믿음직하죠. 사실은 뭐 국내 투수 중에 저는 양현종이 20승을 했었던 그 시즌 보면은 저는 양현종이 웬만한 외인 투수들보다도 더 잘 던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러니까 메이저 갔겠죠. 물론 메이저 가서 조금 좀 날개를 잘 못 펴서 아쉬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박세웅 선수는 3승 2패. 박세웅 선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우선 내줄 거 다 주고, 안타 맞을 거 맞고 점수 내줄 거 주고 하면서도 결과를 잘 챙겨가는 박세웅 선수고요.
자, 상대 피칭 케이스 보면은 두 팀 선발 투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양현종의 WHIP는 0.7이고요. 박세웅 1.2입니다. 양현종이 너무 막강하네요. ERA도 그렇고 자책점도 그렇고 거의 뭐 투구수는 96구 대 99구 뭐 둘 다 긴 이닝을 잘 먹어치우는 이닝 이터 같은 모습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양현종 선수 최근 5경기, 이야, 양현종 4승입니다. 야, 양현종 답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박세웅 선수는, 박세웅 선수는 그냥 4번이 다 졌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이 최근 5경기는 양현종과 박세웅이 비교가 좀 많이 되고요. 자, 선발 투수 최근 5경기 경기력 정리해보면은, 네, 박세웅은 패배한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WHIP는 박세웅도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뭐 점수를 좀 많이 내줬었던 것 같고 4.2점이나 냈고 안타도 좀 많이 내줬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 경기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박세웅의 패배였죠? 네. 자, 빠따는 롯데가 승리한다. 상대 피칭에서는 둘 다 너무 잘 던진다. 근데 최근 5경기 보면은, 예, 박세웅은, 네, 패배하는 경기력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 모르겠어요. 롯데의 빠따가 이걸 뒤집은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3점대 8.5점. 아, 뭐 당연히 기아 정배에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롯데 플러스 1.5 프렌승 이렇게 얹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된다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